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현재 고성능 태블릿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모델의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탑재된 프로세서는 애플 엠포 칩셋이 탑재되어 현재 개발된 칩셋 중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력 효율까지 좋아졌습니다. 네 개의 성능 코어와 여섯 개의 효율 코어가 탑재되었으며 가속 레이 트레이싱 기술이 아이패드 최초로 탑재되어 게임, 그래픽 작업 등 다양한 작업을 해당 제품으로 충분히 진행 가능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엠포 모델의 출고 가격을 살펴보면 십일 인치, 십삼 인치 사이즈 선택, 적용된 스펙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십일 인치 기본 모델 기준 백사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며 십삼 인치의 경우 백구십만 원부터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세일 중이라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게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